교역은 지속적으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. 이천십 년도 예고 같은 경우는 그간의 지속 제로에서 이천십사 년도 팔십이억 오천만 불에서 점 삼 퍼센트 가장 크게 나타났습니다. 그 이후로 실질적인 어떤 그 에프티에이 정비의 부족, 똑같이.
토론을 이어가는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.
농수산식품 분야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나라의 기반이 되고 사실은 기초가 되는 그런 산업임에 분명합니다. 어, 워낙 세계적으로 급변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게 그 국경 안에서 머물지 않고 어떤 국경을 넘어서 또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산업이라는 생각도 모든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어, 중국이나 동남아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한류 붐도 많이 있고 또 옛날하고 달리 어떤 온라인을 통한 수출도 활성화되고 있는 상태에서 어, 이 산업의 어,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주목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아, 특히 어, 저희가 어, 미국이랄지 이유랄지 그리고 최근에 중국까지 포함해서 어떤 에프티에이라는 거를 어, 지금 타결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. 아, 이런 상태에서 어떤 국경의 관세 같은 게 없어져서 어, 국내 산업에 영향을 미치는 것도 어, 우려가 있긴 하지만 또 어, 역설적으로 저희의 그 식품, 어, 농수, 농수산 식품 산업이 또 국경을 넘어서 뻗어나갈 수 있는 큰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어, 생각이 듭니다.